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슈퍼푸드 에스유피이알에프오오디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죠. 하지만 어떤 음식이 정말로 슈퍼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 헷갈리실 겁니다. 오늘은 수많은 연구와 전 세계 의학계가 인정한 가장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를 가진 세계 최고 슈퍼푸드 다섯 가지를 엄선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만 꾸준히 챙겨 드셔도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이며 심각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고 오늘부터 여러분의 밥상을 최고의 건강 밥상으로 바꿔보세요. 슈퍼푸드란 단순히 영양소가 많은 음식을 넘어 일반 식품보다 특정 생리활성 물질 파이토케미컬이 월등히 높아 인체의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을 주는 식품을 말합니다. 오늘 소개할 다섯 가지 슈퍼푸드는 모두 만성 염증을 줄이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이 슈퍼푸드들을 일상 식단에 어떻게 통합하고 그 효능을 어떻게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 과학적인 이유와 함께 심층적으로 다뤄볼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전 세계 의사들이 극찬한 세계 최고 슈퍼푸드 다섯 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아몬드 및 견과류 심장 건강과 뇌 기능 개선의 최고봉. 견과류는 작지만 가장 강력한 영양 밀도를 자랑합니다. 왜 슈퍼푸드일까요? 아몬드, 호두 등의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삼 포함과 비타민 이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추고 혈관의 염증을 줄여 심장질환과 뇌졸중 위험을 크게 낮춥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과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팁: 하루 한 줌 약 삼십 지 정도의 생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블루베리 등 베리류 안토시아닌의 항산화 왕. 작은 크기의 압도적인 항산화 능력을 가진 과일입니다. 왜 슈퍼푸드일까요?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라즈베리 등 베리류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안토시아닌은 노화와 질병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뇌 건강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또한 눈의 피로를 푸는 데도 좋습니다. 섭취 팁: 신선하거나 냉동된 베리류를 매일 요거트나 스무디에 넣어 드세요. 냉동 보관 시 항산화 성분이 농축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삼. 브로콜리 설포라판의 항암 방패. 십자화가 채소 중 가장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가진 식품입니다. 왜 슈퍼푸드일까요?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 에스유엘에프오알에이피에이치에이엔이라는 강력한 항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설포라판은 발암 물질을 해독하는 효소의 활동을 촉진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며 암세포가 스스로 죽도록 유도하는 아포토시스 작용을 돕습니다.
특히 유방암, 전립선암 등에 효과적입니다. 섭취 팁: 설포라판은 열에 약하므로 브로콜리를 끓는 물에 삼 분 이내로 살짝 데쳐 먹거나 쪄서 드시는 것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사. 강황 커큐민 만성 염증을 잡는 천연 소염제. 카레의 주원료인 강황은 의학계가 주목하는 천연 항염 물질입니다. 왜 슈퍼푸드일까요? 강황의 핵심 성분인 커큐민 씨유알씨유엠아이엔은 우리 몸의 만성 염증을 강력하게 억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만성 염증은 대부분의 만성 질환과 암의 근본 원인이 되는데 커큐민이 이를 차단하여 관절염, 심장질환, 심지어 알츠하이머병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팁: 커큐민은 흡수율이 낮으므로 후추의 피페린 성분과 지방 올리브 오일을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카레나 강황차에 후추와 기름을 약간 넣어 드세요. 오. 올리브 오일 엑스트라 버진 혈관과 피부 노화 방지. 지중해 장수 비결의 핵심이자 최고의 건강 지방입니다. 왜 슈퍼푸드일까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혈관 내벽의 염증을 줄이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섭취 팁: 열을 가하지 않은 상태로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우리는 전 세계 의사들이 극찬한 세계 최고 슈퍼푸드 다섯 가지, 즉 아몬드 견과류, 베리류, 브로콜리, 강황, 그리고 올리브 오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음식들은 노화와 질병을 유발하는 모든 요소를 막아주는 천연의 보약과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값비싼 건강기능식품 대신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슈퍼푸드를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백 세까지 활력 넘치고 건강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